연성 아이씨 벌초
이번 주, 다음 주 아주 그냥 피크지 피크.
다음 주에?
응, 이번 주, 다음 주.
그 잠깐 명절이 다 다음 주인가?
응, 마지막 주.
아, 아, 토요일?
토요일. 응, 토요일 거야?
아, 그러면 금요일부터 목요일부터 쉬나? 빨간 날이 언제부터?
목요일부터.
어? 목요일?
목요일부터 금요일, 토요일, 주일, 월요일까지 쉬죠, 월요일까지.
아, 아, 우리,
화요일까지 참. 시월, 시월 삼일까지.
아,
화요일까지 쉬니까 며칠이야? 일주일, 일주일.
아,
일주일을 논대.
이야, 씨, 뭐, 제주도는 뭐, 어? 난리 났네, 제주도는 이제, 그지?
응,
아니, 제주도는 뭐 손님들 없다고 그러더만 뭐 비행기 표를 못 구하는데, 씨, 왜 손님이 왜 없는 거야 도대체? 라면만 먹나? 편의점 가서?
그런가 보지.
아이, 나이스. 제주도 막 손님들 없다고 맨날 카톡방에 맨날 올라오더만, 어? 돈, 아니, 표가 없어.
응,
제주 내려가려면은. 사람이 그렇게 많이 내려가는데.
비행기가 없나 보지, 비행기가. 가는 비행기가.
아, 그래? 다 해외로 나가서, 에? 예?
응,
국내선을 해외로 돈 되는 걸로 돌린 거 아니야, 이거? 야, 하긴 뭐 화물기로 많이 전환해갖고, 그 뭐지?
그런 게 있지. 응,
그 저 좌석 다 떼내고, 잉? 화물기로 개조해갖고 많이 썼잖아.
응.
화물 날랐잖아, 화물.
방법이 뭐, 살아남으면 그렇게 해야지. 뭐, 이것은.
아, 그러게. 대한항공도 그렇고.
이제 뭐 중국 사람들도 많이 올 텐데, 뭐, 저기.
아,
제주도.
약 육백 미터 앞 물왕 톨게이트입니다.
그렇지. 음.
요금은 천백 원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일, 이 차로입니다.
중국인들은 제주도 와도 그 제주도 그 한국 사람들 가게 안 가니까 의미가 없어.
응,
<laughs> 와도 의미가 없어. 왜냐면 주- 중국인 가게를 가지 한국 사람들 가게 가겠어?
그치.
안 가지? 물왕.